예, 오늘은 이제 녹스텔라의 용인병을 잡으러 왔는데, 지금 에인세르강 하류까지 왔어요. 예, 지도를 어떻게 밝혀야지? 일단은 개미들이 많이 보이는데, 안 잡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귀찮아요. 개미랑 싸우는 것도. <laughs> 숨겨진 길이 어딨어. 자, 여기로 알고 있거든요. 나왔습니다. 쳐다보지 마, 징그러워. 정든다. 어우, 아파, 아파. 아유, 허접일세. 이렇게 생긴 놈이었습니다. 아, 축복 포인트 있네요. 예. 에인세르강 하류, 수문, 이렇게 해가지고 왔거든요. 입구는 에인세르강 우물을 통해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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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오면 이제 녹스텔라 용인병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응? 아, 이게 레아루카의 결정 갱도가 여기에 있었군요. 예. 예, 아무튼 오늘은 녹스텔라의 용인병 클리어했습니다. 예, 다음 필드 보스는 어떤 놈이 될지, 예, 다음에 계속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